믿음, 그런데 무엇을 믿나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히브리서 11장 1절의 성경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저는 이 말씀을 어릴 적부터 암송했지만 무슨 뜻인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실상의 헬라어 휘포스타시스는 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 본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 본질이 보이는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보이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묵상할 때 비로소 모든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영의 차원에서 온 진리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제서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라는 말씀의 의미가 새롭게 이해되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육신의 차원이 아닌 영의 차원에 관한 것입니다. 이어지는 히브리서 11장 3절은 이 진리를 더욱 분명히 보여줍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즉, 보이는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말씀과 영의 세계로부터 창조된 것입니다. 이 말씀을 깨닫고 나니 보여지면 믿겠다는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은 육신의 사고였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보이고 느껴지는 것에는 믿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루시고 완성하신 구원과 치유, 회복은 모두 보이지 않는 영의 차원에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믿음이란 그것을 말씀대로 받아들이고 붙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의 부족한 형편을 붙잡고 해결해달라고 간청하는 대신 그리스도께서 이미 완전하게 이루신 생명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은 흔들릴 수 있지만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한 생명이 된 그분의 믿음은 완전하고 변함이 없습니다. 그분 안에 있는 믿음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사실이라 하기에 너무 기쁜 소식인 복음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생명된 복음입니다.